총선이 하루 앞으로 다가오면서 각 정당과 후보들은 한 표라도 더 얻기 위해 마지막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전주을 선거구는 새누리당과 더불어민주당, 국민의당 세 후보가 선거운동 마지막 날까지 숨막히는 삼 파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전북의 역대 총선 가운데 가장 치열할 것으로 보이는 이번 총선의 관전 포인트를 살펴봅니다. 내일 투표할 때는 반드시 신분증을 챙긴 뒤 두 장의 용지를 받아 지역구 후보와 비례대표 정당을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티비 여덟 시 뉴스입니다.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각 정당과 후보들은 전북을 위해 일할 기회를 달라며 마지막으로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보도에 송창용 기자입니다.
새누리당은 이번만은 꼭 전북에서 국회의원을 만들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무능하고 무책임한 야당의 매서운 회초리를 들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집권당으로서 전북을 위하여 도민 여러분을 위하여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꼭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김대중, 노무현 정신을 계승하겠다며 지지를 부탁했습니다. 사흘 만에 다시 전북을 찾은 문재인 전 대표는 박근혜 정부를 심판하겠다며 힘을 모아달라고 말했습니다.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신다면, 함께 손을 잡아주신다면 저희가 해낼 수 있습니다. 저희가 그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국민의당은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의 기회를 줬지만 결과는 변방과 정체였다며 이제는 바꿀 때라고 주장했습니다. 호남 정치의 위상을 바로 세울 정당은 국민의당밖에 없다고 호소했습니다.
호남을 어, 주축으로 삼아서 대한민국의 우뚝 서는 정치의 본고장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의당은 야권을 분열이 아닌 통합과 연대로 이끌겠다며 표를 모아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의 폭주에 맞서 민생을 수호하고 선명 야당으로서 맞서 싸우는 역할을.
민주당과 민중연합당, 무소속 후보들은 인물을 보고 투표해달라며 표심 잡기에 집중했습니다. 각 정당과 후보들의 마지막 지지 호소에도 표심의 향방을 읽어내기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전북 열 개 선거구 가운데 전주병과 김제 부안 등 대여섯 곳이 여전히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혼전 지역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막바지 표심을 잡기 위한 각 정당과 후보들의 선거운동은 오늘 밤 자정까지 펼쳐집니다. 제이티비 뉴스 송창용입니다.
전주을 선거구는 선거운동 마지막 날까지 숨막히는 삼 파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새누리당과 더불어민주당, 국민의당의 새 후보는 선거운동 마지막 날까지 그야말로 피 터지는 선거전을 벌였습니다. 정원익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운천 새누리당 후보는 재래시장을 찾아 표심을 훑었습니다. 정 후보는 지역 경기 침체가 야당 중심 정치에서 비롯됐다며 힘있는 여당 국회의원론을 내세웠습니다.
한번 뽑아주시면 중앙과 연결해서 통로를 만들어서 정말 쌍발통으로 전주의 새로운 미래를 열 것입니다.
최형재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큰딸과 함께 유권자들을 파고들었습니다.
헤매고 있습니다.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더불어민주당이 이번 총선에서 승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열 명 중 시민 여러분, 정권 교체를 위해서 전국 정당 더불어민주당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도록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전략적으로 판단해서 더불어민주당에 몰표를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장세환 국민의당 후보는 녹색바람이 시작됐다며 아파트 단지를 누볐습니다. 전북 몫을 확실히 챙기는 전북 중심의 정치를 반드시 구현하겠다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재선 의원이 되면은 좀 더 많은 힘과 또 더 큰 정치적 영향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인사와 예산에 있어서 전라북도 몫을 더 확실히 챙길 수 있습니다.
전주 을 선거구는 선거 기간 동안 후보 세 명의 예측 불허 접전이 이어져 개표가 모두 끝날 때까지 승부를 알 수 없는 접전이 예상됩니다. JTV 뉴스 정원익입니다.
스무 번째를 맞는 이번 총선은 전북의 역대 총선 가운데 가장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총선의 관전 포인트를 살펴봅니다. 조창현 기자입니다.
이번 총선의 가장 큰 관심은 어느 정당이 전북의 제일 당이 되느냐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천구백팔십팔 년 소선거구제 도입 이후 무려 이십팔 년 동안 전북의 제일 당으로 독주했습니다. 지난 이십팔 년 동안 일곱 번의 총선이 치러졌는데 많아야 두 개 선거구만을 내줬을 뿐 최소 아홉 석 이상을 싹쓸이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총선은 더민주와 국민의당 양강체제여서 더민주의 전북 독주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새누리당이 이십 년 만에 전북에서 지역구 당선자를 배출할지도 큰 관심거리입니다. 전주시을 정운천 후보가 승리할 경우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십오 대 총선에서 군산시을 강현욱 후보가 당선된 이후 이십 년 만에 새누리당의 전북 의원이 배출됩니다.
국민의당 정동영 후보의 부활 여부는 전국적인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야당 대선 후보를 지낸 정치적 거물이지만 야당의 불모지나 다름없는 서울 동작을과 강남을, 관악을 총선에서 잇따라 낙선해 위기에 몰렸습니다. 다시 고향으로 돌아온 정 후보가 사선 고지에 성공하느냐 마느냐는 전북 정치권에도 적잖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JTV 뉴스 조창현입니다.
내일 투표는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신분증을 지참하고 두 장의 투표용지를 받아 지역구 후보와 비례대표 정당을 선택하면 됩니다. 투표 방법 하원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임시공휴일로 지정된 내일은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투표할 수 있습니다. 투표소는 중앙선관위 홈페이지나 휴대전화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권자들은 투표소에 가기 전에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또는 여권 같은 신분증을 반드시 챙겨가야 합니다. 투표용지는 두 장을 받게 됩니다. 흰색 투표용지는 지역구 후보자를, 연두색 투표용지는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뽑기 위한 것으로 지지정당에 기표하면 됩니다. 익산 시민들은 익산시장 재선거에 따라 투표용지 한 장이 추가됩니다. 도의원을 새로 뽑는 전주 제이 선거구와 익산 제사 선거구, 시의원을 뽑는 전주시 평화 이동도 각각 한 장의 투표용지를 더 받게 됩니다. 소중한 한 표를 행사했다는 이른바 인증샷은 투표소 입구 등 바깥에서만 가능합니다. 투표소 안에서 촬영하거나 손가락으로 후보자의 기호를 표시하는 인증샷은 선거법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전라북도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십구 대 총선의 전북 투표율이 오십삼 점 육 퍼센트에 그쳤다며 유권자들의 투표 참여를 호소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투표 참여가 국가 발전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내일 꼭 투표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구 후보는 내일 밤 열한 시쯤, 비례대표는 모레 새벽 두 시를 전후해 당선자의 윤곽이 나올 것으로 선관위는 내다봤습니다. JTV 뉴스 하원호입니다.
선거구 개편 이후 처음으로 치러지는 이번 총선은 출신지에 따라 지지가 갈리는 소지역주의 양상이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출신지보다 인물과 정책을 보고 투표하는 성숙한 유권자 의식이 필요합니다. 김철 기자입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김제시의원 열한 명이 더불어민주당을 집단 탈당했습니다. 김제의 현역인 최규성 의원에게 경선 기회도 주지 않고 탈락시켰다며 김제 출신 국회의원을 만들기 위해 국민의당에 입당한다고 밝혔습니다. 더민주는 소지역주의를 부추기는 행동이라며 반발했습니다. 제이티비를 비롯한 주요 언론사의 여론조사에서도 지역 출신 후보를 지지하는 경향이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정읍 고창, 김제 부안, 완주 진무장 등 혼전 양상을 보이는 곳에서 해당 후보의 출신지에서는 비교적 큰 격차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두 개의 지역이 합쳐져서 이제 선거를 하다 보니까 젊은 층도 그렇고 어르신들도 그렇고 이제 본인 지역에 이제 후보들을 뽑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이십 대 총선은 선거구 개편으로 두 개 이상 시군이 하나로 묶인 네 개 선거구에서 소지역주의가 우려됩니다. 지역별 유권자 수는 정읍은 고창보다 사만 오천여 명, 김제는 부안보다 이만 칠천여 명, 완주는 진무장을 합친 것보다 만 삼천여 명이 많습니다.
우리가 학연이나 지연, 혈연에 얽매이지 마시고 그 사람의 인물 대비나 그 사람의 정책을 봐가지고 어느 분이 이 나라와 우리 지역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하실 수 있는가를 보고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당수 선거구가 우열을 가리기 어려운 혼전 양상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출신지 후보를 선호하는 소지역주의는 이번 총선의 막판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JTV 뉴스 김철우입니다.
지난 육 일 전주 유세 과정에서 전북 도민들에게 장기를 비하하는 단어인 배알도 없느냐고 말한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가 전북 도민들에게 사과했습니다. 김무성 대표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야당에 몰표를 준 전북 도민들에게 호소하는 과정에서 배알도 없느냐는 다소 거친 말을 했다며 전북 도민들에게 사죄드린다고 밝혔습니다. 내일 투표 확인증을 내면 전주 공영주차장의 요금이 할인됩니다. 전주시설관리공단은 선거일인 내일 투표를 마친 시민이 선관위에 투표 확인증을 내면 공영주차장의 요금을 이천 원까지 깎아준다고 밝혔습니다. 요금 할인 대상 주차장은 종합경기장과 한옥마을, 실내체육관과 동물원 등 열 곳입니다. 전주지검은 사 일삼 총선과 관련해 지금까지 선거사범 열여덟 명을 기소하고 서른 명을 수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유형별로는 금전선거 열여덟 명, 유사기관의 불법 선거운동 열여섯 명, 흑색선전 열한 명 등입니다. 검찰은 선거가 끝난 뒤에도 불법 선거운동에 대해서는 신속하고 엄정하게 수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천연기념물인 전주 곰솔은 한때 독극물 주입 사고로 고사될 뻔한 시련을 겪기도 했습니다. 전주시가 곰솔의 유전자를 영구 보존하고 복제나무도 키우기로 했습니다. 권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 집안의 묘역을 표시하기에 심어진 전주 삼천동의 곰솔나무. 해송으로 보기 드물게 내륙에서 자라면서 천구백팔십팔 년 천연 기념물로 지정됐습니다. 수령 이백오십 년의 도심 속 노목은 시민 휴식 공간이자 자연 학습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아이들이 여기 와서 자연의 꽃들도 보고 여러 가지 구경도 하고 마음껏 뛰어놀다 가요. 곰솔나무도 아이들이 이렇게 주변을 돌면서.
삼천동 곰솔은 이천일 년 독극물 주입으로 삼분의 이가량이 말라 죽는 시련을 겪었습니다. 또한 강풍과 벼락 등 자연재해로 언제든 훼손될 우려가 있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익산 신장리 곰솔나무는 낙뢰를 맞고 고사하면서 천연기념물 지정이 해제되기도 했습니다. 전주시와 국립산림과학원이 문화적, 생물학적 가치가 높은 삼천 곰솔의 영구 보존을 추진합니다. 유전자 은행을 만들고 복제하는 방식입니다.
유전자원 보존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보존관리 체계를 구축하는 것은 물론이고 곰솔 디엔에이 지문 작성에 의한 식물법의학 증거자료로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전주시는 삼천 곰솔 보호를 위해 씨씨티비를 설치했고 해마다 천만 원을 들여 생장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JTV 뉴스 권대성입니다.
소외계층을 위해 나눔을 실천하는 봉사자들의 이야기를 소개하는 순서입니다. 시각장애인에게 점자도서를 직접 만들어 전달하기 위해 책과 씨름하는 여고생들을 김진영 기자가 만났습니다.
교정을 할 때는 제목 그리고 한 칸만 띄고 바로 페이지를 적어주시면 돼요.
점자 도서 제작에 앞서 이뤄진 편집 교육 시간. 편집이 잘 이루어져야 시각장애인들이 점자 도서를 쉽게 읽을 수 있어 여학생들이 온 신경을 집중합니다. 틀린 글자가 없도록 책의 내용을 한자 한자 컴퓨터에 정확히 옮기는 작업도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 책이랑 쓰는 부분이랑 이 여기다 옮겨 쓰는 게 달라서 좀 힘들고 타자 치는 것도 좀 미숙해서 힘들어요.
입력 작업이 끝나면 프로그램에 의해 점자로 번역해 출력을 거쳐 제본하면 한 권의 점자 도서가 완성됩니다. 학생들은 까다로운 작업이지만 포기하지 않고 오는 칠월까지 추천 도서를 점자 도서로 만들어 시각장애인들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처음 점자 도서를 제작해 기부한 뒤로 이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런 기부를 하고 그런 하러 가면은 그분들이 되게 기뻐하시고 이제 좋아하시면은 그때 되게 뿌듯한 마음이 들어요.
손이 많이 가는 작업 과정 때문에 점자 도서 제작 인력이 부족한 상황에서 여학생들의 봉사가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점자 도서를 제작하기 위한 인력 봉사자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팔 주 과정을 거치고 나면 시각장애인들이 점자 도서를 접하는 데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학생들의 점자 도서 제작이 시각장애인들에겐 책을 통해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김진영입니다.
어젯밤 아홉 시 사십 분쯤 군산시 조촌동에서 마흔일곱 살 문모 씨가 몰던 승용차와 쉰세 살 이모 씨가 몰던 사설 구급차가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승용차 운전자 문 씨와 뇌출혈 증세로 구급차로 이송하던 마흔여섯 살 김모 씨 등 세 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블랙박스 영상을 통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북은 오늘 완주 이십오 점 일 도, 전주 이십삼 점 구 도 등 대부분 이십 도를 웃돌았습니다. 오늘 밤 늦게부터는 비가 시작돼 선거일인 내일 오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입니다. 내일 오전까지 서해안을 중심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비가 오면서 기온도 떨어져 내일 낮 최고 기온은 십칠 도에서 십구 도에 머물겠습니다. 해상에는 돌풍이 불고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전주기상지청은 내일 오후부터 모레 사이에 황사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겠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영양은 콤프라이트가 챙겼으니까.
행복도 챙겨볼까? 어떻게 챙겨? 이렇게!
행복이 튼튼해지는 아침 콤프라이트. 어때요? 이런 아침? 포스트.
제이티비 여덟 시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